특히 다가구니까 완전 직방 아니겠습니까, 금리?
<laughs> 직방으로 맞았죠.
네, 괜찮으셨습니까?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습니까?
네. 극복을 아직, 네.
괜찮아요? 뭐 이겁니다.
<laughs> 2024년, 그러니까 올 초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거 얘기했던 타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 역전세 막 몇 건들, 그 다음에 팔아야 되는데 못 파는 아파트들도 많았고, 이거는 계속적으로 있는 상태에서 제가 올해 3월 달에 제가 원룸 건물 세 채 중에 한 채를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한 채 매도를 했는데, 그전까지는 호실이 총 38개 호실이었거든요.
네.
세 건물에.
네.
거기 10개가 공실이었어요. 거의 3분의 1이죠, 거의.
아따.
3분의 1, 뭐 4분의 1 되나? 그게 올 초에 이게 다 한꺼번에 벌어진 거예요.
아.
근데 그때 작년부터 그랬지만 빌라나 다가구 특히 비아파트 쪽에 전세 사기다, 막 깡통 전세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래서 있는 분들도 나가려 그러고 월세도 안 들어올라 그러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방이 비는 거죠. 방법이 없더라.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나오기 전에 다가구나 운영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비슷하실 것 같은데 주변에 소장님들 번호가 많아요. 방을 내놔야 되기 때문에.
네네.
제가 이번에도 한 50여 분 이상 분한테 문자도 드리고 전화도 하고 방문해서 지금 현재 상황을 제가 한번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상황이 예전부터 안 좋은데 지금 대구 쪽에 특히 지방에 수요가 어떠냐, 그냥 찾는 사람들이 있냐, 방이 뭐 공실이 나면 금방 차냐고 여쭤봤을 때 전세, 원룸 건물에 있는 1, 2, 3룸 중에 전세로 들어오실 분들은 거의 없다. 수요가 지금 무서워서 사람이 안 들어온다는 거죠.
아무래도.
네, 들어와도 이게 또 약간은 좀 깊이 들어간 얘기인데 LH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해주거든요. 근데 LH에서 자체적으로 보증보험이 가입이 돼 있어요. 거기서 대출을 해주면 대신에 건물의 평가를 하겠죠. 건물이 이 사람이 보증금이 얼마고 대출이 얼마인데 본인들이 대출해줬을 때 안전한지 안 한지를 이렇게 다 해주거든요. 근데 한도는 엄청 높여놨어요. 예를 들어서 한 9천만 원, 1억까지도 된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대출이. 그러면 원룸, 그러니까 이런 서울에는 좀 가격 자체가 다르겠지만 지방에는 원룸에 있는 전세가 3천, 4천 구축 기준으로 한 방에, 투룸은 5, 6천, 그 다음에 쓰리룸은 9천에서 뭐 1억 이 사이인데 서울은 뭐 1억짜리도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원룸 전세가.
맞습니다.
네, 그렇게 사람들은 혼자 요즘에 살아도 작은 원룸을 살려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출 한도가 많다 보니까, 아니 내가 굳이 이거 이자 내고 여기 살 바에는 돈 조금 더 주고 쓰리룸에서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쓰리룸의 수요는 좀 있는데 원룸 건물의 원룸 한 공간 원페이스에 있는 이런 수요는 거의 없다 지금. 그래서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다가구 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거기에 덩달아서 중개하시는 분들도 폐업하시는 분이 너무 많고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될지 참 두려운 상황입니다. 아파트는 솔직히 시간이 좀만 지나면 회복할 것 같은데 다들 돌아서 살고 싶으니까 비아파트는 어떻게 되려는지, 특히 원룸이나 쪽은.
아니, 그러면 지금 38호실 중에 약 뭐 한 10개 정도가 지금 공실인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그게 올 초의 상황이었고, 열심히 발로 뛰어서 공실을 이제 다 채웠죠.
네.
어떻게 채웠냐면 다 아실 거예요. 부동산에다가 최대한 많이 뿌리면서 내 이 방이 다른 데보다 뭐 어떤 퀄리티가 더 다른 거 더 줘야 되는 거죠. 내 메리트가 더 있는 것으로. 예를 들어서 가격을 확 낮춰버린다거나 이번에. 아니면 원룸 같으면 관리비가 보통 얼마 이렇게 붙는데 그거를 뭐 1년 면제해 주겠다. 예를 들어서.
어, 어.
왜냐면 공실로 놔두면 계속 그게 관리 비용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면 아예 내부에 있는 옵션을 새 걸로 다 바꿔주겠다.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옵션을 얘기해라. 다 넣어줄게. 그런 쪽으로 해서. 최근에 저는 어떻게까지 했냐면 제가 지금 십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그걸 어긴 적이 없는데 동물 사육하는 거 있잖아요. 애완동물 키우는 거.
반려견.
반려견이든 반려묘든 요즘에. 왜냐면 그게 옆에 피해를 주거든요. 이렇게 짖거나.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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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그렇죠. 그 다음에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 해도 제가 애완동물 싫어하는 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그런 걸 너무 많이 당해봐가지고 관리가 너무 안 되면 그 안쪽에 있는 냄새가 빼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렇죠.
특수청소를.
배어요, 배어.
네, 특수청소를 불러도 며칠 걸리거든요. 그거를 내려놨어요. 최근에. 다행, 근데 반려견은 아니고 반려묘로.
묘는 좀 괜찮습니까?
그 개보다는 묘가 맞나요?
그래요?
뭐 하여튼 제가 모르겠는데 좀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혹시나. 제가 듣기로는 고양이가 좀 얌전하다. 개보다는.
어.
그 훈련이 잘 되면 그렇다고 제가 들어서. 그러니까 고양이가 한 마리 있는데 어떡하실래요? 하길래 저는 망설임이 없었어요. 아, 계약하겠다고 바로. <laughs> 왜냐면 몇 달간 사람이 공실에 아까도 그 코너에 사람이 몰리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laughs>
대신에 이제 특약사항이 잘 쓰는 거죠. 이렇게 잘 깨끗하게 관리를 해달라. 대신에 뭐 벽지를 손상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나중에 본인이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걸로 제가 됐고.
어.
그래서 근데 또 가장 또 현실적인 방법이 더 드려야죠. 수고비를, 수수료를 소장님들한테. 그 방법이 사실은 가장 효율적인 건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드린다 그러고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사진도 이쁘게 잘 찍어서 홍보 계속적으로 올리고 계속 연락해서 우는 수밖에 없어요. 내 거 먼저 보여주십시오. 지금은 왜냐하면 손님이 너무 귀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라 그래야 되나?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들어올 때는 당신 마음대로 들어왔지만 나갈 때는 마음대로 못 나간다. 쉽게 얘기하면.
그 무슨 말이에요?
그 들어와 있잖아요, 사람이. 저 사람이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렇죠.
옛날 같으면 그런 거 없었거든요. 옛날에는 전화가 와요. 옛날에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빈방 있냐, 기다리고 있다. 전세도 막 하루 만에 구해주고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거든요.
어. 어.
그러면 기존에 사시는 분을 계속적으로 거주를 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임대인분들이. 그래서 나 몰라라 한다거나 갑질 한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계약을 할 시점이 왔을 때 연락을 드려서 계약을 하게 되면 한 달 월세를 제해드리겠다. 예를 들어서 뭐냐면 그 돈이 어차피 수수료로 빠지거나 또 이분이 나오면 또 내부 수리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적으로 거주하는 게 좋은 거고, 한 번씩 연락을 드려서 뭐 불편한 사항이 없냐, 뭐 고칠 게 없냐 물어보는 거죠.
음.
또 뭐 하나 티끌 하나만 연락이 오더라도 저는 제가 어차피 밑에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게 다행인 거죠. 바로 올라가는 거죠.
아.
올라가서 뭐 어떤 것 때문에 문제시냐.
<laughs>
말만 하셔라. 보일러 빼고는 내가 다 해드리겠다. 보일러는 좀 이렇게 전문적인 영역이다 보니까.
세 개 중에 하나는 왜 파셨습니까?
네.
그거 어떻게 파셨어요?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어려운 시기에
수익률이 쉽게 안 맞춰졌을 것 같아요.
3년 만에 매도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 전부터 매도하려고 내놨었고, 짧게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처음에 매수를 했을 때도 그것도 오래됐었거든요. 산지가 8년 정도 됐는데 처음에 매수를 했을 때도 인수 비용이 사실은 적었어요.
네.
그 당시에는 뭐 지금처럼 수요가 적고 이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사람이 금방금방 구해졌고 내가 처음에 투자했던 비용 대비 수익률이 뭐 두 자릿수 이상 계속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또 저희 아버님 명의로 이 건물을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때 아버지가 또 몸도 안 좋으시고 또 퇴사하셔가지고 현재 그 아파트 경비를 하시는데 수익이 뭐 넉넉지 않거든요. 아파트 경비 쪽에 일을 저도 보니까. 그래서 그거 하시면서 약간 3교대 하시니까 시간 나실 때 운영을 이쪽에 하셔서 청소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운영하셔서 이렇게 용돈 삼아 버시면 어떻겠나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가지고 가다가 나중에 이제 2020년도부터 해서 그런 전세 사기나 깡통 전세 이슈가 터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점점 점점 빠져나가고 특히 거기가 지역적으로 지방에 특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지방 대학가 근처에 원룸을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요즘에 너무 안 좋거든요.
네.
특히 지방에서도 대학가 근처. 왜냐하면 학생 수가 점점 줄어들고 또 하나는 안쪽에 기숙사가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는 줄어드는데 공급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빠져나가면서 야 이거 이렇게 가다가는 야 이거 나중에 돼서는 더 큰 손해를 보겠다라고 아버지랑 제가 협의가 돼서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샀던 금액대로 내놓자 처음에는. 근데 계속 그렇게 안 팔리다가 가격을 계속 낮췄죠. 낮추고 낮추고 하다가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처음에 샀던 금액보다 1억 정도 낮춰서 그분이 이제 사시겠다 해서 주인이 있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과감하게 그냥 털고 나왔습니다.
1억 까였습니다.
까였죠. 그 전에 벌었던 돈 까먹었죠. 근데 이제 거기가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아셔야 되겠지만 이제 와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와서 거기가 왜 실패를 했냐면 지역적인 문제, 그 다음에 면적이 좁아요. 땅 면적이.
대지가, 예.
네. 오늘 제가 여기 내려가지고 살짝 시간이 남아가지고 한번 돌아봤거든요. 여기도 그런 건물이 많더라고요. 좁은 건물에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고 반지하도 여기 많더라고요. 보니까.
남구로 여기. 예, 예, 예.
네네네. 제가 보면서 아 이게 진짜 서울의 반지하 그거구나 했는데 거기도 좁은 50평 초반의 면적에 방이 5개, 5개, 15개가 있기 때문에 고시원보다 약간 크다 그래야 되나. 면적이 좁으니까 사람들이 또 수요가 좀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거 또 이 난방 방식이 보통 도시가스인데 거기는 도시가스 들어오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전기 패널로 난방을 하는 거죠. 온수기가 있고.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겨울에 특히 전기세가 폭탄입니다. 폭탄. 사람들이 추우니까 많이 틀거든요, 난방을. 근데 거기 어떤 부분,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 좀 다른데 어떤 분은 이 전기세를 집주인이 내신 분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또 건물이 하나다 보니까 하나로 나와요, 전기세가. 그 한 집. 이렇게 계량기가 있지만 그거를 한전에서 단독으로 따다닥 가서 얼마 얼마 이게 세대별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 건물 그 세대주 한 명한테만 부과가 되거든요. 그러면 몇십만 원부터 해서 100만 원 넘을 때도 있었어요, 한 달에. 그걸 이제 각출해서 걷는 거죠, 세입자분들한테. 계량기는 별도로 달렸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난방 방식도 제가 해보니까 아, 이건 좀 힘들겠다. 도시가스로 무조건 가야 된다, 난방은. 그리고 면적은 조금 좁은 건물보다는 최소 70평 이상이면 좋겠다, 대지 면적이. 그래서 전부 다 들어맞지 않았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인수 가격이 적었던 거랑 이 정도 수익률이면 괜찮겠다. 용돈벌이, 저희 아버지. 괜찮겠다 해서 시작했는데 나중에 가서는 금리가 오르고 수요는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가격은 확 떨어진 거죠.
음.
그렇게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하실 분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손해보고 나왔던 것 같아요.
좀 결과적으로 잘 하신 것 같습니까?
네, 지금은 마음이 이제 저희 아버지도 잘 팔았다고 얘기하고 더 이상의 뭐 그런 건 없어요.
편안해지셨.
아, 이거 좀만 더 들고 있다 뭐 이런 건 없을 것 같고, 다가구는 사실은 누가 와서 들어와서 이렇게 좁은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보통 1, 2인 거주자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럼 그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건물에 과연 들어와서 사실 분들이 어떤 포지션에 있는 분들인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건물이 제일 위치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럼 지방에서 과연 다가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피해야 될 곳, 아까 얘기 드렸지만 지방에 있는 대학가 근처라든지 너무 외곽 쪽에 있는, 특히 이제 요즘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어떤 게 제가 이렇게 눈에 보이냐면 수익률이 막 20 몇 프로예요.
대학가.
그렇게 일단 제목이 박혀 있어요. 수익률 25%, 인수 가격 5천만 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가구가요? 우와.
다가구 건물이, 멀쩡한 건물이.
어.
근데 지역이 사실은 좀 제가 거기 지역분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산업이 좀 안 좋은 그 지역 중에서 거제하고 구미 쪽에, 그쪽에 원룸들이 너무 많이 지어놨는데 그쪽에 있는 산업들이 약간 지금 하락세다 보니까 특히 조선이나 특히 이런 전자 쪽에 다 위로 올라가 버리고 특히 조선도 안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건물 가격은 확 떨어져 있으니까 월세 가격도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15만 원, 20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한 달에. 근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풀옵션이나 상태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너무 좋고 근데도 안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5천만 원 인수 자체도 기존에 있는 분들이 전세 보증금이나 월세 보증금 합치고 본인 대출이 껴가지고 본인 인수 가격을 맞춰놓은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는가. 특히 지방에 있는 소도시에 있는 인수 가격이 저처럼 낮다 해가지고 덥석 들어가시지 마시고 가격이 좀 있더라도 저는 지방에도 일자리가 많은 대구로 따지면 뭐 중구라든지 수성구라든지 달서구 쪽에, 그쪽에 특히 역세권, 특히 지방은 역세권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더 걸어서 갈 수 있는 교통편이 그런 쪽을 좀 해야지 사람들이 그나마 수요가 있을 것 같고.
길고양이 데려다가 2년째 키우고 있는데 스크래치, 캣타워만 긁고 다른 곳은 긁지 않는다. 그래도 선입견이 있어서 전세 들어가기 힘들더라고요. 손상 부분 보상해드린다고 해도 마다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다크호스님 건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고양이.
길 고양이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마리만 키우고 계시는지 여러 마리시면 안 될 것 같고, 한 마리시겠죠?
몇 마리까지 가능하세요? 지금 뭐 마음적으로 좀 몇 마리까지 한 마리.
한 마리,
<laughs> 두 마리일 수도 있잖아요.
두 마리, 일단 크게, 새끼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새끼 고양이. 근데 걔가 크겠죠?
<laughs> 그러면 뭐, 근데 그 사람을 전 볼 것 같습니다. 그 임차인분을. 얘기가 잘 되면 두 마리 정도까지 뭐. 그 대신에 그 특이하게 하나 좀 넣어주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혹시라도 손상이 생긴다거나 냄새가 많으면 특수 청소 비용을 좀 지원을 해주신다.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정도.